주파수 변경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수신기의 전원은 이렇게 인가되어 있는 상태에서 주파수 변경이 가능합니다. 송신기에 배터리를 먼저 삽입합니다. 이렇게 끝까지 밀어 넣습니다. 이 상태에서 비상스위치를 당겨줍니다. 준비된 상태에서 엔진 스타트를 올리시고 스타트 버튼을 5초 정도 눌러주십니다. 이렇게. 그러면 화면에 frequency change라고 바뀝니다. 이 상태에서 손을 떼시면 됩니다. 지금 현재로는 17번의 주파수 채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주파수 채널은 1번부터 32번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. 지금 요 LED 상태가 주황색이 완전 on 될 때까지 잠시 기다립니다. ON이 되고 난 상태가 지금 변경 가능한 상태입니다. 먼저 제가 23번으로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. 그 전에 요 엔진 스타트가 10단이고 엔진 스톱이 1단입니다. 제가 해보겠습니다. 23번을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밑으로 하나, 둘, 셋. 자, 23번으로 변경을 제가 했습니다. 화면이 어떻게 바뀌시는지 한번 보시죠. 23번으로 바뀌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녹색불 2번, 빨간색불 3번 이렇게 변경되는 게 23번을 LED가 알려주는 겁니다. 녹색이 10단위, 적색이 1단위로 의미를 합니다. 완전 저장이 되려 그러면 아까처럼 주황색이 완전 ON이 돼야 됩니다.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. 됐습니다. 이 상태에서 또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계속 바꾸실 수 있습니다. 이제는 5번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1단위 5번, 하나, 둘, 셋, 넷, 5번. 하면 화면은 5번이 바뀌고 LED가 빨간색이 5번 튈 것입니다. 자, 이 상태로 또 저장을 합니다. 기다려줍니다. 주황색 ON이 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그래 되면 저장이 됐습니다. 이 상태에서 또 제가 또 한 번 더 10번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10번은 위에 스타트 한 번만 하겠습니다. 한 번. 또 기다려줍니다. 그럼 녹색불이 한 번 먼저 LED가 들어올 겁니다. 한 번 더 들어왔습니다. 그럼 10번으로 변경이 됐고 지금 또 저장을 합니다. 만약 한 번만 변경하고 바로 끄실 경우는 아까 전에 주황색이 ON 된 상태에서 끄시면 저장이 다 된 상태에서 끄는 거니까 저장이 된 겁니다. 이 상태에서 10번으로 저장된 상태에서 비상스위치 눌러주시면 지금 변경은 10번으로 됐습니다. 다시 ON 해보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스타트만 살짝 눌러주시면 지가 매칭이 돼서 이렇게 동작이 됩니다. 지금 주파수 채널은 10번입니다.